선언했는데.
그러니까 연승연패 겹쳤을 때 누구한테 몰아줘야 될지도 빨리 소통해야 될 듯?
예.
네, 일단 해봅시다. 다시.
누가 더 고점 높은지 이런 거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아.
나 렉사이 5개인데?
렉사이
이거 밀어도 되겠는데요?
아리 렉사이 기인이긴 한데?
이거 아리 렉사이 개인이긴 하다.
어, <clears throat> 저거 되게 좋아요. 나중에 이렐리아 써도 되고 해가지고 오피련에다가.
이거 그냥 숲드라 조합에 그냥 아리한테 템 주고 렉사이 방템 주고잖아.
맞아.
형
견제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견제해도 솔직히 1코는 상관없어서 렉사이만 찍고 넘어가도.
아, 6마리야?
네.
그러면 나 이거 렉사이 쪽 팔게.
12.
일단. 어차피 딴 거 집는 쪽으로 괜찮아가지고.
나도 렉사이 쪽 안 집을게 일단.
나 미쳤는데?
나도 안 집었어.
몇 장이에요?
6, 3이야, 6, 3.
아, 오케이. 이러면 나 렉사이 아예 팔게.
그냥 상점에 있는 것도 팔아놔야겠다 그냥.
나도 상점에 아리랑 렉사이 다 팔아놓을게.
난 좀 세게 가져갈 수 있을 듯?
확인.
나는 결투가 쪽이긴 하다. 잠깐만.
도탄, 저 도탄 먹고 밀게요.
저 결투가요.
네.
결투가 연장 결투.
결투가?
아 잠만.
네.
아.
결투가 도탄. 그럼 AD가 일단 많고 상대 쪽은
네, 도탄 먹고 밀게요 빨리 그냥.
예. 상대 쪽 아직 다 안 골랐어요. 동글형 아리 렉사이 박사형 뭐 보고 있음?
나 약간 그 저격수.
네.
저격수나 아 나 그거 바드 쪽 볼까? 금지된 우상 떴는데?
아 아니야 아니야. 그거
빈틈 이야기 속 챔피언이요. 빈틈 이야기 속 챔피언. 가렌 사두면 좋아요.
확인. 가렌 4장이요.
네, 저도 가렌 이거 안 팔게요.
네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박사형이 아, 그 동글이 형이 어부지리 볼 수 있겠다 1코.
네, 저희 2렙 때 해야 되는 게 상점에 렉사이 나오면 팔고 좀 이따 reroll 칠 때 가렌 나오면 집어요.
확인.
네.
이거 근데 3코 플랜 안 보기로 하지 않았나 우리?
아 오케이 오케이.
근데 뭐 가격이 그거 나온 거니까 일단 해봅시다.
각 이쁘면 하긴 하는데.
나 일단 그 삼신화 스타트에다가 저거라서 금지된 우상이라.
아, 아니면 초코말키 그대로 밀든가.
아 이거 지금 봤는데 탐닉 두니주니 탐닉이요.
조금 할게? 괜찮을 것 같아.
두니주니 탐닉.
아 이거 박사형 그냥 초코말키 밀만한데 이거? 아닌가?
준이준이 탐내기란데 한번 볼게.
1코 다 겹치는데 빈 이거
두니주니 근데 혼영 쪽 탐닉 같은데?
아 오케이 오케이.
확인 확인. 두니주니 훈련 탐닉이야.
잠깐만 동구리 형 롤 안 치지 지금?
나 안 치지, 지금.
렉사이 두 장 떠가지고.
어차피 처음 단계에서 가렌만 사두면 돼. 가렌만. 동글이 형 그거고.
다 세게 할게요 저.
네.
임틈 가렌 11.
나 가렌 5장이야.
그럼 내가 동글이 형이랑 깜부로 초코말게 밀까?
이자도. 근데 이거 이자 보는 거보다 맞아? 10원 이자 봐야 되는데 이거 가렌 짚고 있는 게 맞아?
나?
아니 나 이거 가렌 견제 10원 이자 봐야 되는데
어차피 이성 쓰면 이자 우선시해. 이자 우선시해.
이거 이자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일단 자기 플레이 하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이자 안 해치는 선에서 최대한 견제해. 그게 맞는 것 같아.
오케이 오케이.
카시가 만나면은 나 템 안 받고 내가 들게.
그러면 일단 초코말게 기물도 좀 팔아줘, 우리 팀.
내가 연승 가져갈게.
나오면.
네.
오케이, 팔아줄게 일단.
어차피 reroll 타이밍 아니면은 안 들고만 있으면 되긴 해.
막상 초코말키 하는 거지?
약간 웬만하면 볼게.
이거 좋다.
어, 이거 좋다.
이거 내려놓고.
왜 말파 조우자예요? 말파 조우자.
오케이. 템 다 빼놓읍시다 일단.
이거 두니준이 뭐 하는지 봐야겠다. 나르 아니면은 일단 탑릭이라서 나르 아니면 자이라거든.
홀령 베이스 볼 것 같아 그냥. 세나나 뭐 자이라나.
띵땡 아마 애쉬 확정이야. 띵땡 아마 애쉬 확정.
띵땡 애쉬 확인. 맞네.
라스트 댄서는 그냥 행운의 연속이라 릴리아나 애쉬인데.
저긴 애매해.
여기서 좀 피하.
동글이 형 연패예요?